안녕하세요. 왕성교회 주의청년부 박선우입니다. 혹시 여러분 왕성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교회 3대 비전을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곳은 3대 비전 중 하나인 세계적 선교를 마무리 짓는 교회의 생생한 현장입니다. 현재 왕성교회는 8가정의 파송 선교사님과 22명의 협력 선교사님, 그리고 현지 선교사 17명, 49곳의 미자립교회를 성도님들의 눈물의 기도와 많은 헌신으로 후원해 주셔서 한국교회에서 최고로 선교를 잘하는 선교를 마무리 짓는 기함교회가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왕성교회의 선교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현장 속으로 바로 가보시죠. 14살부터 인도 선교사가 꿈이었던 언더우드는 인도 선교가 좌절되고 뉴욕 교회의 청빙을 받던 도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한국 선교사가 되어 1885년 4월 5일 부활절에 인천항에 입국하였습니다. 네, 이곳은 언더우드 선교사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설립한 신촌에 있는 한 대학입니다. 젊은 파란 눈의 선교사님의 인생을 건 헌신을 통해서 한국교회와 왕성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인도의 로수정
진혜경 선교사입니다. 지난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여러분의 귀한 사랑과 기도로 저희들이 사역을 잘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시작함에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선교 헌신에 동참해 주시고 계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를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여러분의 귀한 헌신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인도 영혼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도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 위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선교의 시작은 선교헌금 작정과 1인 1 선교회원 신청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헌신과 선교회원 신청 부탁드립니다.